자, 두 번째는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뭐냐면 원자 핵을 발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순서를 보게 되면 그럴듯하죠. 여러분 알고 있겠지만 원자 핵이 있고 주변에 전자가 돌고 있잖아요. 그쵸? 주변에 전자가 돌고 있는데 밖에 있는 전자 먼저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 속 깊이 숨겨져 있는 핵을 발견했다. 이 순서거든요. 일리가 있죠. 그래서 이게 알파 입자라는 거는 꽤 묵직한 입자를 계속 쏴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알을 쏘는 것처럼 막 쏴댔는데 요것도 세 가지 특징을 잘 체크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원자핵의 특징들, 원자핵을 발견하고 그 다음에 원자핵의 특징까지도 알아내게 됐습니다. 자, 막 쐈더니 여기서 쏜 알파 입자들이 그냥 직진해서 통과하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알파 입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러더퍼드가 실험한 건데 러더퍼드가 알파 입자를 선택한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얘가 이제 플러스 전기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묵직한 애입니다. 그러니까 얘를 막 쐈는데 그냥 직진해서 통과했다는 얘기는 원자 대부분은 빈 공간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원자핵은 크기가 작다라는 걸 이걸 통해서 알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원자핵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그냥 다 빈 공간이니까 그냥 직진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선생님 여기 그 앞서서 탐슨이 발견한 전자 때문에 플러스 쏘게 되면 전자들이 얘를 잡아당기지 않나 하는데 문제는 전자에 비해서 알파 입자는 굉장히 질량이 커요. 전자를 총알 하나로 보면 이 알파 입자 같은 경우는 완전 대포알보다 더 큰 거야. 질량이. 그러니까 얘가 엄청난 속도로 달려가면 암만 전자가 잡아당겨도 뚫고 갈 수 있다는 거는 이미 알고 있었던 사실이에요. 됐죠? 그래서 대부분은 빈 공간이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수의 입자가, 알파 입자가, 아이, 신기한 거야, 여기서부터 휘는 애가 발생해. 그러면 마이너스들이 있으면은 얘네들은 전기적인 힘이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영향을 거의 못 줄 거거든요. 왜냐하면 질량이 워낙 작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는 얘를 휘게 만드는 애가 있다는 얘기는 얘를 밀어내는 애가 있을 거다. 그리고 이 지금 전자 같은 경우는 잡아당길 수 있지만은 전혀 얘는 영향을 못 미칠 거거든요. 그런데 얘를 밀어낼 수 있을 정도면 질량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플러스 전기를 띤 무언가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만 우리가 붙여서 생각하면 대부분을 통과하는데 어느 부분, 자, 대부분은 다 직진해서 통과하는데 어느 부분을 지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휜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굉장히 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의 빈 공간에 해당하는데 어떤 소수의 극소 부분에 아주 작은 지역적인 부분에 질량이 묵직하고 플러스 전기를 띠는 무언가가 있다는 걸 살펴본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아주 극소수는 튕겨나오는 것까지 발견을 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제대로 욜로 들어간 놈은 튕겨내더라. 그래서 그 튕겨내는 이 묵직한 녀석을 이름을 뭐로 붙였냐면 원자핵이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래서 원자핵은 질량이 굉장히 크고 플러스 전기를 띈다는 거를 이 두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된 거죠. 됐죠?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그때 러더퍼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튕겨 나왔을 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고 하거든. 사실은 이제 러더퍼드가 실험한 게 아니고 <laughs> 러더퍼드 대학원 조교들이 다 실험했는데 그 제일 힘든 건데 그거를 그냥 놀면서 러더퍼드는 그걸 가지고 분석만 했어요. 자, 어떻든 간에 선생님 나중에 그거 있잖아요. 그 과학 그 어벤져스 시리즈 있죠? 과학계 어벤져스 시리즈에서 러더퍼드 편에서 이거 다룰 겁니다. 이거 완전 거저먹었어요. 자, 어떻든 간에 튕겨냈을 때 이 사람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게 알파 입자가 굉장히 세게 쐈거든. 그 운동량이 굉장히 큰 거야. 근데 이거 튕겨나갔다는 것은 마치 뭐냐면 얘네들이 전자만 있었다고 생각했을 때 내가 대포알을 쐈는데 휴지 한 장에 부딪혀서 대포알이 튕겨나왔던 그런 거와 맞먹는 충격이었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원자핵의 그 존재를 몰랐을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세 가지. 대부분 원자는 빈 공간이에요. 그 중심에 아주 작게 원자핵이 존재하는데 걔는 작지만 엄청나게 질량이 크고 아주 묵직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전기를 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러더포드의 원자 모형은 원자는 대부분 빈 공간이며 중심의 질량이 매우 크고 플러스 전기를 띠고 있는 원자핵이 존재한다. 이런 사실을 발견을 한 거죠.